그들의 성공 비법 지금 공- 창업의 필수품, 간판. 그런데 이 간판이 창업 아이템이기도 하다는 사실.
청소, 청소.
간판을 만드는 사람들이 또 만들었던 사람이 다시 이렇게 책임을 져주고 보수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럼 만들고 나면 이제 뭐 이제 소비자분들이 찾으면 잘 안 오시더라고요. 이 간판을 만들어져 있는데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업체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직접 간판청소 수리 대행업을 차렸다는 김 대표. 아이디어 사업인 만큼 장사도 잘 될 것 같은데요.
연매출은 삼억 정도 됩니다.
괜찮다.
와, 이렇게 매출이 높다 보니 예비 창업자들의 관심이 뜨겁다고 하는데요. 이들을 위해 이론 교육부터 내부 실습 교육까지 김 대표가 직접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어렵지 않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밖에 나가서도 혼자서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전에 필요한 모든 교육을 마친 뒤 현장 실습에 나선 예비 창업자.
누전이 되거나 아니면 이제 형광등 수명이 다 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등을 다 교체를 할 거예요.
과연 잘해낼 수 있을지 떨리는 마음입니다.
이런 조명 교체를 통해서 다시 정상적인 제품을 다시 넣는 작업이에요.
간판 수리 또한 간단한 원리만 습득하면 절대 어렵지 않다는데요.
네, 잘하셨습니다. 음.
하지만 모든 초보자들에게 처음은 어렵기만 합니다.
저도 지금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수입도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고요. 아, 평균 수입은 한 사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능숙한 솜씨가 더해지니 어느새 수리가 끝난 형광등. 수리를 하다 보면 추락, 감전 등 각종 위험도 따르는데요. 때문에 관련 지식 습득과 풍부한 현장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요령만 익히면 어우, 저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저기 저 많은 간판들이 다 돈으로 보이네요.
<laughs> 그쵸, 다 돈이죠.
분명, <laughs> 네, 돈으로 보입니다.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닦고 또 닦고 어느새 본 모습을 찾은 간판.
아우, 깨끗해졌네, 진짜. 어우.
청결한 간판은 손님들에게 호감을 줄 뿐만 아니라 가게 이미지에도 좋다는데요. 깨끗해진 간판을 보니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 만족하시죠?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이게 봄이라고 이게 대청소 해주시니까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주 만족합니다.